안녕하세요 자매님들, 언니입니다. 오늘은 그 하이엔드 자전거, 초고가, 초경량 자전거들에 대해서 허와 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요. 이제 사람들이 이제 무조건 자전거는 비싸면 좋은 거다, 비싸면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해요. 비싸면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기함급을 넘어가는 최고, 이제 초고가의 자전거, 말 그대로 하이엔드, 그냥 최상급의 기함급을 넘어가는 하이엔드들, 얘네들이 좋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뭐 보면은 지금 뭐 이렇게 입문용 자전거 막 검색하고 자전거 정보 찾는 유튜브 이런 자린이 자매님들은 사실 이렇게 피부로 와닿지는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뭐 가십거리 같은 정도 얘기로 그냥 들으시면 될 거고, 이제 좀 돈도 좀 있고 짬도 좀 되고 그래가지고 기함급을 갈 거냐, 아니면 뭐 자랑삼아 초고가를 갈 거냐. 그런데 그냥 돈 자랑만 하고 싶으면 초고가를 타도 되겠죠. 근데 어 일단 더 좋은 자전거가 타고 싶은데 기함급보다 더 성능이 뛰어나고 좋을 걸 기대하고 이런 하이엔드를 타시려는 분들한테는 이 영상이 뭔가 어 좀 더 생각을 해볼 만한 여지를 만들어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하이엔드 자전거다라고 하면은 엄청난 가격을 자랑하고 뭔가 굉장히 유니크한 그런 브랜드의 이런 거를 또 이렇게 하죠. 그리고 보통 일반적인 그 메이저 브랜드들의 기함급 가격대를 넘어가고 뭐 막 심지어 이천오백 이상 삼천만 원대까지 막 이렇게 조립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무조건 좋냐? 일단은 이거는 이제 뭐 제가 객관적인 사실과 더불어 제가 주관적인 생각도 같이 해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말하는 게 주관적인 생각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사실에 가깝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초경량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초경량. 이 유씨아이 국제 사이클 연맹이죠. 이제 세계에서 이제 세, 세계 선수권 대회를 주관하고 있고, 이제 뭐 올림픽 관련한 대회들도 주관하고 있는 이제 그런 유씨아이 대회, 이제 사이클링 경기 국제 기구인데, 여기서는 이제 자전거에 대해서 이제 너무 경량으로 이렇게 막 경쟁을 하고 하다 보면은 이제 지나치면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화면이 왜 이렇게 어둡냐 이거. 음. 무게 제한이라는 걸 뒀어요. 아마 육 점 사 킬로그램인가 뭐 육 점 몇 킬로그램인가 몇 년 전에 그랬는데 지금은 모르겠네요. 관심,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중요한 거는 무게가 몇 킬로그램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왜 무게 제한을 두느냐. 이제 아주 괴물 같은 선수들의 경우에는 이제 뭐 핸들바를 부러뜨리는 경우도 있고, 단지 힘으로 스템도 비틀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흔하진 않습니다, 스템 빠개 먹는 경우는. 그리고 이제 경륜 선수들 보면은 경륜 선수들도 상체 힘을 엄청나게 쓰기 때문에 핸들바가 철인데 그 철도 막 휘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강한 힘을 쏟아붓게 되는데, 아무리 뭐 카본 원사를 잘 만들고 강성이 뛰어나고 한다 그래도 이 초경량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어쩔 수 없어요. 이 강도의 저하, 내구성의 저하. 그래서 일정선에 이 무게를 두는 거예요. 그걸 넘어서 내려가 버리면은 이제 시합 중에 파손이 되거나 선수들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무게 제한을 두는 겁니다. 무슨 뭐 과도한 출력, 뭐 이런 과도한 무게 스펙을 그냥 이렇게 뭐 회사 간의 평등성을 이렇게 주기 위해서 하는 개념보다도 선수의 안전을 고려해서 기계의 파손을 막기 위한 마지노선이에요, 이 무게가. 그래서 유씨아이가 이제 그런 무게 제한을 이제 고집을 하는 거고, 거기도 하고, 이 보통 기함급들로 가게 되면은 이 무게를 넘어가서 더 가벼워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이제 육 킬로그램 초반, 육 킬로그램 언더, 뭐 오 킬로그램대, 뭐 사 킬로그램대까지도 본 것 같아요. 사 킬로그램 후반이었나? 뭐 아무튼 말도 안 되는 자전거들이 간혹 있는데, 이제 얘네들 보면은 이제 뭐 초경량들 보면은 뭐 스펙에 보면 뭐 무게 제한이 있어요. 뭐 자전거들 보면 일반 자전거 백십 킬로그램, 백이십 킬로그램 이렇게 무게 제한 있잖아요. 초경량들 보면은 뭐 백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 무게 제한을 둬요. 근데 얘네들 실제로 체격 좀 좋고 체중 좀 나간 사람이 힘 좀 쏟아붓는다 하면 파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물론 자전거는 가벼우면 가볍게 잘 나가는 맛이 있는데, 이런 걸 얻었다면 반면에 이제 너무 가볍게 되면은 그런 그 파손, 내구성에 대한 부분을 많이 잃습니다. 사실 빈번해요, 이런 게. 생각보다 많습니다. 많이 노출되지 않고 알려지지 않을 뿐이죠. 왜냐면 그 정도 가격대를 쓰는 분들은 정말 적은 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걸 쓰는 분들이 자부심이라는 게 있는데 쪽팔려서 오픈을 안 하는 것도 있어요, 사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일단은 이게 또 너무 가벼워지면은 uphill에서는 굉장히 좋겠죠. 근데 그나마도 이제 무게가 가벼워지면 휠이 휘청거리고 막 롤링을 타고 추진력도 반발력도 안 나오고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중저가대 브랜드에서 가격 대비 성능을 노리는 휠들에서 나오는 경향인데, 아마도 하이엔드급의 초경량 휠은 이런 정도는 잡아요. 이런 강성이나 뒤틀림에 있는 것들은. 그러면서 가볍기는 해요. 좋은 바퀴예요. 근데 어쨌든 단순히 이 무게에서만 놓고 해서 잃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무게가 가벼우면은 기본적으로 휠이라는 게 이제 제가 앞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뭐 림과 허브의 무게, 휠 전체 무게에서 림이 차지하는 무게가 가벼웠을 때 뭐 이런 것도 얘기한 게 있는데, 비슷한 원리예요. 이게 휠이 너무 가볍게 된다 그러면은 휠이 이제 상대적으로 가볍다는 거는 가속할 때도 좋아요. 그러니까 출발할 때도 가볍게 출발하고 추월하기 위해서 가속을 할 때도 훨씬 유리하고, 그 다음에 조향을 하는 과정에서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자전거를 적극적으로 다루고 이제 컨트롤하기가 더 수월합니다. 이게 자전거의 방향 전환이나 이런 게 더 빨라요. 반응이 훨씬 더 바로바로 가볍게 와주는 거죠. 그리고 오르막에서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그냥 무게가 가볍고 강성이 뒷받침된다는 전제하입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이런 하이엔드들은 강성은 어느 정도 확보되기 때문에 내구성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잘 부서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부서지지는 않는다면은 뒤틀림 강성이나 이제 뭐 그런 것들은 잘 확보는 돼 있어요. 체중 제한을 안 넘기면. 오르막에서는 굉장히 좋죠. 근데 문제는 어디서 나오냐? 이제 평지입니다. 평지. 평지인데 뭐 살살 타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평균 속도가 좀 빠른 페이스다. 뭐 사십 이상. 빠른 페이스고 막 사십오 이상 팩을 지어가지고 고속으로 항속을 한다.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약간 중량이 나가는 휠들보다 더 힘들 수 있어요. 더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관성이에요. 관성. 이 무게에 관련해서 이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내가 뭐 가방끈이 길지는 않아서 이걸 뭐 숫자하고 막 이렇게 공식하고 이렇게 해갖고 설명하는 거는 음, 기대하지 마세요. 짜증나니까. 근데 하여튼 기본 원리는 다 알잖아요. 이 관성의 법칙이라는 거. 덤프트럭도 보면은 속도 붙이기도 힘들지만 속도가 붙여놓으면 멈추기도 힘들죠. 예, 물론 브레이크 잡아서 세우는 게 힘들지만 브레이크 안 잡고 그냥 탄력 받은 상태에서 가만히 놔둬도 그 속도를 유지하고 한참을 달릴 수가 있어요. 그 관성의 에너지라는 게 있잖아요. 자전거의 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실 타임 트라이얼용 자전거나 트랙 안에서 타는, 벨로드롬 안에서 타는 그런 자전거들이 보면은 오히려 이제 옆바람을 맞을 일이 잘 없기 때문에 공기를 이제 최대한 잘 가를 수 있고, 이제 그 공기에 대한 저항을 최대한 적게 받는 걸 목적으로 만들지 휠 경량화의 포커스는 그렇게 많이 맞춰져 있지 않습니다. 트랙에서 안에서 운용되는 자전거들이라든지 타임 트라이얼 자전거들의 무게를 보면 실제로 별로 가볍지가 않아요. 이제 뭐 올라운드 자전거나 뭐 에어로 자전거, 뭐 endurance 이런 애들은 이제 그래도 무게를 많이 중요시하지만 타임 트라이얼이나 뭐 트랙에서 타는 자전거 막 디스크 휠 껴져 있고 삼발이 오발이 휘어 막 껴져 있고 그러죠. 얘네들이 생각보다 보기보다 이렇게 가볍지 않습니다. 이게 이유가 물론 공기 저항적인 측면도 있지만 살짝아니 무게가 무거워지면은 고속 영역에서 그 탄력을 받았을 때는 에너지가 그 속도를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 그 속도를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나의 힘, 체력이 더 아낄 수 있어요. 오르막 때 가벼운 휠이 내가 힘이 덜 들듯이 평지에서 고속 영역의 일정 속도 이상의 영역에 들어갔을 때는 그 속도를 유지하고 달리는 데는 휠이 살짝 무게감이 있는 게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너무 가벼운 휠을 꼈는데 내가 막 오르막을 많이 타는 게 아니라 뭐 평지도 많이 탄다 그러면 평지에서 잃는 게 더 많죠. 그래서 내가 무조건 하이엔드를 뭐 탈 게 아니라 내가 좀 어느 정도 실력이 뒷받침이 되는데 경제력도 돼. 근데 단지 돈 자랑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정말 좋은 자전거를 만들고 싶고 내가 더 잘 타는 데 있어서 좀 더 좋은 효과를 줄 수 있는 장비를 맞추고 싶다. 그러면 내가 타고 있는 현재 주로 타고 있는 환경이나 여건에 얘가 부합한 성격을 갖고 있는지를 알고 사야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거 여기서부터 이제 주관적인 건데, 자전거의 절대적인 성능은 이건 이제 어떻게 보면 프레임 영역이에요. 프레임 영역. 이게 왜냐면 이제 뭐 몇몇 브랜드들 이렇게 보면 소규모 업체들이 있고 막 명품이다 무슨 뭐 끝이다 하면서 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파는 그 몇몇 개 씹덕후 같은 족같은 브랜드들이 있는데, 나는 걔네들에 대해서 솔직한 말로 그런 주장들에 대해 공감을 못 하겠어요. 왜냐면 나는 이제 레, 이 성능에 대한 검증이라는 거, 자전거라는 게 타보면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경험을 해보신 분은 많지 않을 거예요. 똑같은 파트, 똑같은 휠, 똑같은 타이어, 똑같은 구동계, 똑같은 component part를 그대로 다 쓰고 프레임만 바꿔서 이제 껴보시는 분들, 그런 경험들은 많이들 흔하진 않으실 텐데, 물론 해보시는 경우도 많이 있겠지만, 이게 타보면 프레임이 다 성격이 다릅니다. 달라요. 기함급끼리도 나가는 게 차이가 있어요. 성격이 다르고 특성이 조금씩 다른데, 이제 제가 옛날에 이제 뭐 탔던 게 뭐 이제 좀 기함급 프레임이 뭐 몇몇 가지 있지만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바로 이어서 탔던 케이스가 뭐냐면은 비앙키 올트레 엑스알 투. 이제 그때는 이제 위 등급 아래 등급 없었고 올트레가 그냥 한 가지 등급으로만 나왔는데 엑스알 투가 이제 신형 최상급이었을 거예요. 올트레 엑스알 투를 탔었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바로 맞바꿔서 탄 게 라피에레를 탔는데, 그 완성차가 아니고 프레임으로만 제공되는 이제 최상급 프레임이 있어요. 그거 뭐 삼백 얼마짜린가? 그 이제 그 뭐 뭐라 하던데 이름을 까먹었네요. 그거하고 이제 타봤는데 둘 다 잘 나갑니다. 굉장히 잘 나가요. 둘 다 프레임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 뭐 둘의 특성 차이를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 굳이 영상이 너무 길어져요, 이걸 얘기하려면. 그래서 이제 뭐 그것보다도 음 이제 그러면 이 자전거의 성능들을 말하는 지표가 뭐냐, 브랜드에서 주장하는 바냐, 저는 아니라고 봐요. 저는 이게 레이스에서 성적으로 성능을 검증하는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함급 자전거다, 정말 좋은 자전거다, 이런 자전거들이 뭐 이제 뭐 부엘타 에스파냐라던가 뚜르드 프랑스라던가 뭐 파리 루베라던가 뭐 또는 원데이 클래식 대회들 많이 있잖아요. 뭐 그런 거, 도로 사이클 경기 다양한 장르의 이런 도로 사이클 경기, 그러니까 세계대회의 수준의 이런 유씨아이가 공인하는 대회에 참가해서 성적을 거두지 않는 그런 브랜드. 그러니까는 자전거 구입하셨을 때 유씨아이 인증마크 붙어있다 뭐 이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유씨아이 인증마크가 붙어있는 건 국제대회, 유씨아이가 인증하는 국제대회에서도 출전이 가능한 자전거다라는 그거를 인증해 준 거고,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메이저급 대회에서 많이 보이고 성적을 잘 거두고 있는 브랜드, 그런 브랜드의 자전거들이 충분히 믿을 만한 성능을 갖고 있는 자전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런 초고가 하이엔드들 자전거가 물론 대회에 막 스폰하고 밀어붙일 만한 자본이 되는 그런 큰 회사가 아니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 종합적인 성능의 퍼포먼스에 대해서 과연 얼마나 뭘 근거로 믿을 수 있냐라는 거예요. 타보지 않는 이상. 저는 타보지 않아서 모르겠어요. 의구심이 들어요, 솔직히. 그리고 타본 사람들도 주변에 없고 만져본 적도 없어요. 그냥 일반적인 그 우리 메이저 브랜드들의 기함급까지만 만져봤지, 이런 뭐 솔직히 잘 들어본 적도 없는 몇몇 뭐 존나 비싼 뭐 이런, 응? 기함급을 넘어가는 금액대의 자전거들을 저는 뭐 사실 제가 추천해서 파는 것도 아니고 뭐, 뭔 데이터가 있어야 추천을 하고 팔죠. 사실상 내가 겪어보질 않았는데, 그리고 별로 겪어보고 싶지도 않아요. 그래서 어 결론은 이제 그거죠. 뭐 아까 본 내용에 다 나왔지만 하이엔드 자전거는 도대체 뭐 어떤 거냐, 무조건 존나 비싸면 좋은 거냐, 가벼우면 좋은 거냐, 그러면은 막 존나 가볍고 존나 비싼 게 믿을만 하냐, 존나 가벼웠을 때 얻을 수 있는 게 있지만 잃는 건 뭐냐, 뭐 이거에 대해서 설명한 영상이다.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요즘에 영상이 좀 뜸했는데 날씨가 살짝 풀려가지고 전방이 바쁜 것도 있었지만은 이제 저 뭐야 이게 영상을 이렇게 자꾸 만들어 올리다 보니까는 이 뭔가 이 영감의 주제가 될 만한, 영상의 주제가 될 만한 이 떡밥들이 필요한데, 이 자전거라는 업계가 한정돼 있잖아요. 그리고 니네들이 이제 여기 본 유튜브 이 존나 자전거 업계 유튜버들이 아 좀 막 다 찌질이 새끼들 같아. 보면은 뭐 씨발 뭐 장사하는 거 뭐 지 물건 홍보 뭐 뭐 리뷰 뭐 아, 영상 조회수는 잘 나와. 그런 게 입문자들이 궁금하니까. 뭐 씨발 뭐 내 거 하나 더 팔아먹겠다고, 그리고 뭐 협찬받고 어쩌고, 어우 좋네요 좋네요 싸네요 가성비 좋네요, 이거밖에 없어. 아주 족같아. 난 그런 거 하기 싫어. 조회수 안 나와도 돼. 뭐야 추잡스럽게 무슨 비굴해가지고 뭐 씨발 그냥 뭐 다 그리고 여기 자전거 세계가 아주 씹선비들이 존나 많아가지고 뭐 헬멧 안 쓴다고 지랄 염병해, 뭐 한다고 지랄 염병해, 뭐 지적질하고 존나 막 다 양반 선비 새끼들이야. 그래갖고 막 다 쫄보 새끼들밖에 없어가지고 뭐 시원시원하게 썰푸는 놈이 하나도 없는데, 나는 그런 씨발 남들처럼 그렇게 찌질하게 씨발 물건 리뷰나 하고 뭐 어? 다 좋네요, 이것도 좋네요, 이 자전거는 이게 좋습니다, 아 이거 좋습니다, 가성비 좋네요, 이 지랄은 존나 하기 싫어 씨발. 그러니까 내가 이제 다음에 또 조금 이렇게 좀 내가 생각했을 땐 이거 재밌지 않을까 하는 걸 하나 준비 중인데 기다렸다가 또 다시 봐주라고. 나 앞으로 같은 영상 꾸준히 성실히 올릴 건데, 아 그리고 좀 뜸했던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이게 뭐 잡설인데, 아니 이게 뭐 내가 영상을 하나씩 올릴 때마다 한두 명씩 구독자가 올라가는 거야. 막 쭉쭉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뭐 안 올리면 안 올라가고 그래가지고 한 백 명 넘었을 때 이제 백 명 목전이랑 이렇게 영상 안 올리고 한번 있어보면 과연 구독자가 늘어날까. 올릴 때만 구독자가 조금씩 늘어나니까 그래갖고 안 올리고 있어봤는데 어, 그래도 올리긴 오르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조금 그걸 한번 조금 지켜보고 싶었던 게 있고, 존나 열받는 거는 아니 씨발 내 딴에는 존나 나름 소신 있고 좋은 어? 이거라고 해갖고 존나게 올리는데 백 개 넘게 올렸는데 씨발 구독자 백 명인데 어? 이미 씨발 그 막 어? 존나 쫄쫄이 입은 여자들이 영상 하나 올리고 두세 개 올리면은 씨발 뭐 영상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어? 그 씨발 전화 오네 또. 아이 쉬는 날인데 오늘. 어? 이 씨발 자덕 새끼, 이 고추 새끼들, 이 더러운 고추 새끼들 그냥 여자만 보면 환장해가지고 개새끼들 이거 이씨 무슨 씨발 영상 아 이거 새로 샀어요, 와 얼마짜리 질렀어요, 뭐 여자들 나와갖고 쫄쫄이 입고 씨야 어? 이렇게 다리 이렇게 해갖고 사진 한 방 찍고 어? 한다 그러면 씨발 환장해가지고 막 영상 세 개밖에 없고 영상 시, 시작한 지 씨발 한 달도 안 됐는데 무슨 뭐 막 구독자 뭐 조회수 뭐 몇, 몇천 개 몇만 개 뭐 구독자 몇천 명, 아우 족같은 이 씨발 진짜 이 고추 새끼들아 좀 정신 좀 차려라 이 개새끼들아. 니네들이 그런다고 걔네가 니네 한번 만나주냐 이 정신머리 없는 새끼들아. 내 거 좀 봐줘 내 거. 그리고 어 이 그 아 그래서 내가 씨발 아 여성 호르몬 주사를 한 한 달쯤 맞고 머리 좀 더 길러가지고 씨발 나도 여자들 입는 옷을 입고서 이렇게 어 고글 쓰고 하면은 여기도 이렇게 나올 거고 이렇게 골반도 들어갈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살짝 여성화 시킨 다음에 나도 영상을 찍을까? 막 그런 잡생각? 이런 것도 재밌겠지 않냐. 근데 하기 싫어. 근데 왜냐면은 안 돼. 왜냐면은 헬창이라서 존나 근성장을 해야 되는데 그거 하면 근육이 안 크잖아. 그래서 그거는 하지 않겠다.
그래서 말이야 지금 응? 이런 좆같은 이렇게 생긴 이씨 이런 이런 놈 이거를 그래도 재밌다고 믿고 봐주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대인배다 이거지. 어? 멋있는 사람들이야 내 영상 보는 사람들은. 야, 하나 또 이제 영상 계속 하나 준비해서 올릴 테니까 이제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한번 저와 함께, 예, 나 이번에 그 구독자 늘어가지고 라이브도 되더라고. 라이브도 막 하고 한번 해볼 테니까 우리 한번 이 자전거 업계를 한번 신랄하게 까고 비판하고 한번 물고 씻고 뜯어 발겨보는 그런 채널로 한번 성장해 봅시다. 안녕.